자, 문제 2번이다. 연습 문제야. 우리가 미리 연습, 그 곱셈 공식에 대한 여러 가지 연습들은 다 했을 거라고 선생님 믿어요. 자, 그래서 문제 2번으로 바로 되돌아갑니다. 자, 문제 2번에서 다음과 같은 다항식을 전개할 때 여러분 <clears throat> 뭘 구하라 그랬어? x의 계수. 뭐? 선생님 계수가 뭐죠? 야, 6x 있으면 요 앞에 있는 요 숫자가 바로 계수잖아. 이 정도는 알고 있겠지. 그래서 x의 계수. 자, 그러면 좋아. 얘는 1차, 얘는 2차, 얘는 1차, 얘는 2차. 그러니까 우리가 뭐란 말이에요? 얘를 전개하면 3차가 나오는데 3차가 필요 있어 없어? 우리에게는 뭐만 필요해? 필요. x의 계수. 그러니까 1차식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자, 첫 번째 이 두 개의 곱에서 먼저 얘를 제곱해보자. 자, 제곱, 제곱 퐁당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선생님한테 이렇게 놀란 사람 없겠지? 이 정도 쓴다 그래서 놀란 사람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x의 계수니까 x항만 찾자. 자, x항 어떻게 찾아요? 여기에 x 있으면 이쪽에서 누가 곱해? 그렇지. 그러면 9x가 하나 있을 거고, 왼쪽에서 숫자, 오른쪽에서 x 이렇게 곱해줘야 x항이 나올 거고, 그래서 일단 몇 x가 돼? 맨 앞에서는 15x. 선생님 다른 거 안 해봐요? 다른 건 안 해봐도 돼. 왜? 다른 것은 다 다른 차수가 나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옆에 걸 한번 봐볼게요. 요거, 요거 이렇게 두 개를 보는데 x항의 계수래 또 찾아보자. 여기 x랑 여기는 숫자랑 이렇게 곱해야 x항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요. 여기 숫자랑 여기 x랑 더하기 9x가 돼요. 근데 조심할 게 한 가지 있죠? 여기 둘이 뭐 해라? 빼라 이 말이에요. 빼라. 그러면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플러스 5x. 그래서 15x에서 빼기 5x를 하니까 얼마죠? 10x. 그러니까 x의 계수는 10. 쉽네요. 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이 녀석은 2x 빼기 3의 세제곱이다. 전체 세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썼던 두 가지 방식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A 빼기 B의 세제곱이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첫 번째 어떻게 썼냐? 이렇게 써봤다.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나와서 3ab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쓰는 방식이 있었고요. 두 번째 방식은 뭐였죠? 그렇죠. 퐁당 퐁당이 있었어. 자, 3이 들어가서 퐁당 a 세제곱, 3이 또 b한테 들어가서 마이너스 b 세제곱, 그 다음에 너, 너, 너 세 개를 싹 곱해서 마이너스 3ab, 그 다음에 a 빼기 b를 한 번 더 써서 a 빼기 b. 결과는 같을까 다를까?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첫 번째에 여기 한번 봐봐. A가 뭐니? A가 2x, B가 뭐니? 3. 여기다 2x, 2x, 3, 2x, 3, 3. 다 집어놔도 x제곱의 계수는 어디에서만 생겨? 여기에서만 생긴다, 얘들아. 여기에서만 생긴다. 아시겠나요? 선생님, 여기는요? 여기는 x의 1차만 생기지. 그치? 아, 그러니까 이 녀석은 버려도 되겠네. 맞아요? 좋았어. 그러면 이 녀석만 잘 우리가 관찰해보자. 일단은 마이너스 3이 있고요. A가 2x, B가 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얼마예요? 선생님 틀렸다, 틀렸다. 2x에 여기 제곱을 빠뜨렸다. 제곱. 자, 마이너스 3 곱하기 4x의 제곱 곱하기 3이 되어서 얼마예요? 12 마이너스 36x의 제곱이다. 따라서 x제곱의 계수 마이너스 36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자, 2번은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고생했어.